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귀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9장 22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일러 가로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거늘 어찌하여 우리는 너희에게서 심히 멀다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영영이 종이 되어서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 깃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 모든 거민을 당신들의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을 인하여 우리 생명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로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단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 깃는 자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여호수아의 9장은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나안 땅에 살았던 기브온 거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연이어 정복하고 나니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다른 민족들에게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여호수아 9장 1절에 보면 헷, 아모리, 가나안, 브리스, 히위, 여부스 이 민족들이 연합군을 결성을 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그들과 대적하여 싸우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이 기브온 거민들은 다른 결정을 했습니다. 그들 역시 이 가나안에 살았던 사람들이지만 그들은 여호수아와 또 이스라엘에 대한 두려움으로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자신들을 그들의 손에 붙이셨다는 것을 알았기에 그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비록 거짓말이지만 그 거짓말로 자신들의 생명을 건지는 것을 선택한 것이죠.
이미 오늘 본문에 읽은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또 자신들뿐만이 아니라 가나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이 이스라엘의 손에, 여호와의 손에, 여호수아의 손에 붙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죽음이 아닌 생명을 선택하게 되면서 이스라엘 앞에 나와서 이스라엘의 종이 되어 영원히 섬기며 살기 원하니까 자신들과 화친을 맺고 생명을 구해달라는 언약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들이 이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이면 그것을 알게 되면 그걸 받아주지 않을까 봐 아주 그냥 연극을 하죠. 아주 먼 곳에서 온 것처럼 아주 위장을 하고 아주 그런 거짓으로 여호수아 앞에 나가서 또 이스라엘 앞에 나가서 이 화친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14절에 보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그들의 말만 믿고 이 기브온과 언약을 또 맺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참 안타깝죠. 우리 어제 함께 말씀 나눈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인생에 가장 먼저 와야 되는 것을 그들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는데, 그런데 살다 보면 그렇게 안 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하나님 말씀이 먼저다, 이거 잘 알지만 살다 보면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언제나 우리 삶 속에서 함정이 도사리고 있죠. 그러니까 매 순간 하나님께 묻지 않으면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사실 기브온 거민이 스스로 자신들을 찾아와서 스스로 우리가 당신들의 종이 되겠다, 이렇게 제안하는 것 쉽게 거절하기 어렵죠. 굉장히 힘든 유혹이었을 거예요, 거절하기. 왜냐하면 자신들이 감당해야 될 힘든 일들을 그들이 대신해 주겠다. 이거 얼마나 편하고 좋은 일입니까? 그러니까 아니 자기들이 싸워서 이긴 것도 아니고 그냥 스스로 와서 항복하면서 종이 되겠다 하는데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를 더 편하게 해주겠다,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해주겠다, 더 좋게 해주겠다, 이런 수많은 세상의 유혹과 함정들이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결코 손잡으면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일들이 우리가 조금만 방심해도요, 우리를 얼마나 유혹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유혹에 쉽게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 겸손하게 날마다 하나님께 물으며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묻는다는 것은 뭐 기도한다는 뜻도 되지만 결국은 우리 삶의 모든 결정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기브온의 거짓말을 하나님께 묻지 않아서 속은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습에서 우리는 이러한 첫 번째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른 한편 기브온 사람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기브온은 비록 거짓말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었지만 결국 자신들의 계획대로 생명을 구하고 이스라엘을 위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된 거거든요. 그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단을 위해서 나무 패며 물 깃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결국 기브온 민족이 거하던 곳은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난 후에 레위인들이 사는 땅이 되었습니다. 결국 기브온 사람들은 레위인을 도와서 여호와를 섬기는, 여호와의 하나님의 제단을 섬기는 그런 일을 하게 된 것이죠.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다시 한번 또 깨닫게 됩니다. 여리고성이 함락될 때 유일하게 라합과 그의 가족의 생명을 구원받게 되었죠. 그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이스라엘의 회중에도 들어갔고 라합은 예수님의 족보에도 들어갔어요. 오늘 기브온 역시 이스라엘의 종이 되기를 선택함으로 생명을 구원받게 된 것이죠. 그리고 단지 그 당시의 생명만, 자기들의 생명만 구원한 것이 아니라 이제 자기들의 후손을 하나님의 제단에 쓸모 있는 인생으로 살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라합도 기브온도 가나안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모두 배신자고 매국노입니다. 여호수아 10장을 보면 기브온 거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한 것으로 인해서 가나안 연합군이 기브온을 쳐들어간 말씀이 나옵니다. 기브온은 당연히 이런 위험이 있을 줄 알았겠죠. 그러나 자신들의 생명을 구원하고 자신들의 후손의 생명을 구원하고 그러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선택하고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을 섬기는 하나님을 선택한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을 선택한 민족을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온 민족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알리시기 위해서 먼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것이지 이스라엘만을 위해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건 아니죠. 이스라엘 역시 결코 단일 민족이 아니죠. 이스라엘 안에는 하나님을 선택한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죠. 비록 거짓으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지만 그것이 당시에는, 그리고 또 그것이 당시에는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그렇게 믿음으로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찾아온 기브온을 결국은 받아주셨고 그들을 살려주신 것이죠. 하물며 지금은 기꺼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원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시대예요. 그리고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시겠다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비록 거짓말로 하나님을 찾아온, 이스라엘 찾아온 기브온의 생명도 하나님이 구해주셨는데 하물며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원하신다는 분명한 하나님 뜻 안에서 기꺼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온다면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찌 버리시겠습니까? 그러니 이 은혜와 사랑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오늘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귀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함께 일하고 계신다, 이런 귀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또 어떤 의미에서는 저 여러분은, 여러분 역시 라합이나 이 기브온 사람들과 같은 존재 아닙니까? 아무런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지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구원받은 귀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기에 우리가 또 이 은혜를 먼저 누린 자들이기에 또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귀한 이 복음을 함께 증거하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함께 나누는 또 귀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기브온의 생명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 바로 저와 여러분의 생명도 구원하셨고, 그리고 정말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기 원하신다는 이 귀한 진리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날마다 감사하며 또 복음에 더욱 힘쓰는, 복음을 증거하는 데 힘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합과 같은, 기브온과 같은 우리들이지만 우리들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을 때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사랑에 오늘도 우리가 감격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또 이 복음을 증거하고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이 아침 잠깐 여러분 시간 내셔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와 또 이 미국과 한국과 또 빨리 이 코로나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